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요, 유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만나는 유아는 6살 여자친구고요. 이 친구는 선생님의 표현에 의하면 습관적으로 배 아파요, 머리 아파요를 하는 친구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할머니를 만나면 그렇게 우는 것으로 자기를 표현하는 모습을 보셨다고 하죠. 자, 할머니를 만나면 이제 울음이 터져요. <laughs> 예. 즐겁고 기뻐서 우는 건 물론 아니겠죠. 네. 자, 자기의 마음을, 자기의 불편한 상태를 아파요로 표현하는 모습, 자기의 어려움을 울음으로 표현하는 모습, 일반적으로 유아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그럼 왜 그렇게 할까요? 네, 자기 정서를 느끼는 것도 그렇고 자기 정서를 어떻게 감당해내야 될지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우선 먼저 이 친구가 그린 그림을 보고요. 이 친구의 성격적인 면, 기질적인 면을 한번 먼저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제가 유아들에게 정서 가르쳐줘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이 그림에서 이 친구를 헤아려 볼 수 있는 요소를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먼저 머리가 비례적으로 크죠. 그래서 이 친구는 활동적인 면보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는 친구? 네. 움직임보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는 친구. 하나 더. 입 한번 볼게요. 벌려있는 입을 표현을 했는데 입술의 표현으로 빨간색을 선택을 했고, 벌려있는 입을 표현하다 보니까 안에 내부적인 부분이 빨갛게 칠해지는 그런 효과가 나왔죠. 자, 이 입에 대한 해석은요, 하고 싶은 말은 다 해야 되는 친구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코, 눈, 눈썹, 머리카락, 묶여있는 머리 다 나왔어요. 위에 혹처럼 저렇게 표현되어 있는 게요, 묶여있는 머리고요. 옆에 양갈래로 머리카락이 저렇게 삐져나온 것도 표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미세하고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쓰는 친구구나, 이런 걸 해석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팔, 몸, 다리는 얼굴에 비해서 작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활동적이진 않은 친구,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상대적으로 머리가 크고 몸이 작은 그런 부분은 유의하게 해석하지는 않고요. 신체 각 부위가 다 표현이 되어 있는지 이런 거 위주로 좀 보게 되는데, 손, 발 보이지 않죠? 예. 눈썹이나 눈동자까지 표현한 것에 비하면 몸에서는 손과 발이 표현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의 능력, 자기의 유능함, 효능감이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을 해보지 않았거나 그런 쪽으로는 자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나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로 같이 이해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발달을 하고 있는 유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이 친구가 보여주는 행동과 이 친구의 그림이 도대체 어떻게 연관이 되고 어떤 의미로 이 친구를 헤아려주고 이해해주고 지도해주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 친구의 기질적인 면 어떤 면이에요? 덜 활동적이에요. 덜 활동적이고 곰곰이 생각이 많은 친구고 말이 많은 친구고, 그리고 하나 더 예민하게 뭔가를 예리하게 받아들이는 친구예요. 그 디테일이라고 얘기하죠. 작은 거에도 작은 것들을 미세하게 작은 것, 일상에서 그냥 후루룩 하고 넘길 수 있는 작은 것도 캐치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유아예요. 자, 그런 유아가 이제 내가 싫거나 불편하거나 속상하거나 이런 걸 경험했어요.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네, 아프다 그래요. 배 아파요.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면 선생님의 보살핌, 친구들의 관심 어린 눈빛, 이런 게 오겠죠. 그런 경험이 자기의 정서를 잘 다루어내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신체적인 호소의 뒤 너머에 있는 심리적인 어려움을 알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친구가 네가 놀고 싶은 장난감을 먼저 가지고 가서 속상했구나. 그래, 그 속상한 것 때문에 지금 배가 아프다고 느끼는구나. 아이가 느끼는 정서가 진짜 배가 아픈 그런 불편함이 아니라 이 관계 안에서 속상하고 화도 나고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런 거에 대한 표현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알려주세요. 예, 옥영 박사님도 정서 가르치세요 라고 얘기 정말 강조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정서는 가르쳐주는 거예요.
친구가 내가 먼저 가지고 놀고 싶은 걸 친구가 먼저 가지고 갔거나 아니면 친구가 양보해 주길 바랬는데 양보해 주지 않거나 뭐 이런 경험을 하면 집에 와서 뭐라 그래요? 나 그 친구하고 안 놀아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그 친구한테 화가 났거나 분노를 표현한 게 아니라 잘 놀고 싶은데 배려받고 싶은데 그걸 못 받아서 나 속상해요를 이야기한 거잖아요. 그러면 화난 게 아니고 속상해요라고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속상하다고 표현하도록 가르쳐줘야 되는 거고요. 속상할 때는 공격적인 행동이거나 아니면 분노 표출적인 외현화된 행동이 아니라 내 속상한 걸 전달하고 그래서 이해받고 공감까지 받고 이런 경험을 하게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유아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말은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요. 미워, 싫어, 안 놀아 뭐 이런 표현들이 부정적인 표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싫어 싫어 라고 하는 표현 안에 슬퍼요도 있고요. 기분 나빠요도 있고요. 짜증나도 있고요. 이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싫어 싫어 하는 표현에. 그러면 싫어 싫어 라는 표현으로 다 표현하게 그냥 두지 마시고, 속상한 건지 짜증난 건지 아니면 정말 그 자체가 너무 하기가 싫은 건지 그것들을 선생님이 알려주셔야 되고요. 부모님이 알려주셔야 돼요. 오늘은 자기의 정서를 아파요로 표현하는, 울음으로 표현하는 유아를 어떻게 도와줄까요?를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유아의 그림을 소개를 했거든요. 자기를 드러내고 표현하고 그래서 수용받고 공감까지 받고 이런 경험이 너무 중요한 유아에게 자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일일이 가르쳐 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르쳐 주어야 자기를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했을 때 배 아파요, 머리 아파요, 그런 게 줄어들 수 있고요. 자기를 잘 표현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잘 이해해 줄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오늘은 유아에게는 일일이 정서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 그림을 선정을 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그림으로 여러분들하고 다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